여러분, 지역마다 다르긴 하지만 요즘 단양 지역은 하염없이 내리는 가을비 탓에 농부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이 2025년 10월 13일인데요. 단양 지역은 10월 들어서 단 3일만 빼고 오늘을 포함해서 무려 열흘이나 비가 내렸습니다. 잔잔한 가을비가 아니라 그야말로 장맛비 수준입니다. 정말이지 심각한 상황인데요. 전 지구적 기후 변화에 기인하는 가을철 기상이변으로 여겨집니다. 바로 주변 농가들은 당장 끝물 고추 수확이 불가능한 상태인데요. 가을비 탓에 그대로 썩어 문드러지는 홍고추를 넋놓고 지켜봐야만 하는 현실입니다. 들깨 수확 역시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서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그 밖에도 수수나 콩, 그리고 팥 등이 문제겠죠. 한창 출하 중인 60일 배추 역시 큰 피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변 농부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농사는 하늘이 도와야 한다 는 하소연이 현실로 나타나는 장면인데요. 게다가 단양 지역에서 10월 중순 무렵이면 시작되는 마늘 파종 준비까지 지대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장기 강수로 인해 질퍽거리는 땅이 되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로터리 작업조차 이루어지지 못하는 답답한 형편인데요. 마늘을 심기 전에 밭 만들기 작업만 해도 대략 2주 정도의 기간이 걸리는 점을 감안하면 엄청난 문제입니다. 모든 농민들이 낙심하지 않고 힘낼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